뭐 사실 우리가 그 하이틴물들이 굉장히 많았고, 그리고 뭐 사실 최근에는 학원 폭력물도 있었고, 그런데 이번에는 정치극에 참여하게 된 소감 먼저 좀 현수 씨부터 쭉쭉 여쭤볼까요?
일단 처음 대본을 봤을 때 어른들의 정치 이야기가 아닌 10대들의 그런 정치 드라마라는 점이 굉장히 저는 처음이었고 신선했고 너무 해보고 싶었습니다. 사실 정치에 대해서 그렇게 지금까지 많이 알지는 못했거든요. 근데 러닝메이트를 통해서 좀 제가 참여할 수 있는 그런 행사들에 참여도 하고 정치에 대해서 좀 더 알아가고 있는 과정이고요. 러닝메이트 많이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어떤 반응이었으면 좋겠어요? 보시고 시청자분들이.
연령대 상관없이 10대부터 90대 혹은 또 그 이상까지 많은 연령대 분들이 보시고 좀 어른들의 정치에서 좀 피로감을 느끼셨을 분들이 저희의 10대 정치 이야기를 보고 잠시나마 스트레스를 좀 날리셨으면 좋겠습니다.
네, 좋습니다. 이정식 배우는요?
네, 저는 저희 러닝메이트 대본을 맨 처음 접하게 됐을 때 하이틴 선거물이라는 자체가 기존 포맷에서 본 적이 없어서 우선 그 점이 가장 먼저 신선하게 다가왔었고요. 저희 러닝메이트를 보시면 아시겠지만, 보시게 되면 이제 다들 아실 건데 캐릭터마다 각양각색의 매력들이 너무 다양합니다. 근데 그 다양한 매력들이 저희 드라마 안에서 어떻게 또 매력 있고 개성 있게 표현이 될지 저희는 너무 즐거웠는데 저희의 즐거움이 오롯 고스란히 시청자분들께 잘 전달되기만 바랄 뿐입니다.
자, 이번에 곽상연에 대한 좀 어떤 반응을 받고 싶으세요?
곽상연에 대한 어떤 반응은 배우로서의 욕심은 저 친구 꽤 섬세하네? 라는 욕심이 있고요. <laughs> 근데 이제 저희 드라마를 보고서 저는 저희가 선거 정치물이기도 하지만 친구라는 키워드도 한번 집중해서 보시면은 더 다채롭지 않을까 싶습니다.
좋습니다. 홍화연 씨,
네, 우선 다양한 캐릭터들이 나오는데 그 캐릭터들 보면서 제 학창 시절에 있었던 친구들을 많이 떠올렸어요. 그만큼 되게 살아있는 듯한 그런 다양한 캐릭터들이 나와서 또 학교 이야기가 되게 매력이 있게 들렸었고요. 또 실제로 제가 고등학교 다닐 때 전교 학생회장 선거로 막 친구들끼리 되게 불이 붙어서 열심히 경쟁하고 그랬었는데 그때가 생각이 나기도 해서 되게 반가운 마음으로 그런 촬영들을 했었습니다.
이번에 좀 어떤 반응을 이끌었으면 좋겠어요?
네. 우선 먼저 공개된 제가 나왔던 두 작품에서 제가 성인 연기를 했는데 여기선 제가 아주 발랄한 고등학생으로 나와요. 그래서 새로운 모습을 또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네, 화연 씨가 이번에도 교복을 입고 연기를 합니다.
네.
좋습니다. 지우 씨, 김지우 배우.
저도 대본을 읽어봤을 때 일단 하이틴 정치 드라마라는 거에서 되게 신선하다고 느꼈었고, 또 각기 다른 캐릭터들이 다 다른 매력들을 가지고 재밌는 요소들도 굉장히 많은 대사들도 읽으면서 꼭 이 작품을 찍고 싶다는 마음이 엄청 강하게 들었었어요. 그래서 러닝메이트를 한다고 했을 때 너무 떨렸고 기뻤고 또 유경이를 정말 잘 표현했으면 좋겠다라는 마음가짐으로 촬영을 했었습니다.
네, 유경이 좀 어떤 반응 이끌고 싶어요?
유경이로서는 <laughs> 되게 유경이가 극중 안에서 반전 매력이 굉장히 많은 친구라서 매력 있는 아이다라는 말을 듣고 싶고요.
듣고 싶다.
네, 러닝메이트도 사람들이 되게 신선하게 재밌게 잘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러닝메이트도 유경이도 매력 있게 보이고 싶다. 좋습니다. 최우성 씨.
네. 일단 이 대본을 접했을 때 10대 때만 이제 느낄 수 있는 감정들이 있잖아요. 그때 추억들이 있고 그게 고스란히 대본에 담겨 있는 것 같아서 너무 좋았고, 또 양원대라는 캐릭터 자체가 그때만 할 수 있는 그런, 그때만 가질 수 있는 어떤 욕망, 그런 이제 뭐 야망, 그런 것들이 그 인물이 가장 잘 표현하고 있는 것 같아서 가장 해보고 싶었습니다.
네.
그래서 이 양원대라는 캐릭터를 시청자분들이 보시고 저는 학창시절 때 저런 선배, 저런 형 한 명쯤 있었는데 하면서 좀 추억하시는 그런 계기가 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.
굉장히 듬직한 선배미를 보여줄 것 같은데 수사반장에 캐스팅됐을 때는 떨떠름하셨었는데 러닝메이트에 캐스팅되셨을 때는 어떠셨어요?
<laughs> 정말 정말 너무 좋았죠.
너무
예, 너무 좋았습니다.
잘하고 있어요. 네.
예, 영광스러웠고요.
네.
예, 참여할 수 있다는 거에 감격스러웠습니다. 예, 예, 감격스러웠습니다.
참여에 감격스러웠다. 좋습니다. 깔끔합니다. 네. 자, 그렇다면 우리 봉준 씨.
저는 러닝메이트라는 대본을 처음 봤을 때 우선 끝까지 보면서 과연 어느 팀이 전교회장과 부회장이 될까 처음부터 끝까지 진행해 가면서 그런 여러 가지 벌어지는 사건들을 보면서 긴장도 되고 기대도 되면서 끝까지 읽었었던 것 같아요. 그게 너무 흥미로운 지점이었고 또 너무나 재밌는 요소였던 것 같아요. 많은 분들께서 러닝메이트를 봐주시고는 이 나이대를 아직 겪지 못하신 분들도 보실 거고 이 나이대를 지나간 분들도 보실 것 같은데 겪지 못한 분들에게는 많은 기대와 설레임 이런 감정들이 전해졌으면 좋겠고 이 고등학생을 지난 분들께서는 아련함 그리고 추억, 감동 같은 지점들이 많이 전해졌으면 좋겠습니다.
네, 박지훈 캐릭터가 굉장히 사랑스러울 것 같은데 좀 어떻게 비춰줬으면 좋겠어요.
지훈이라는 캐릭터가 많은 분들이 보셨을 때 그래, 우리 주변에 저런 친구 하나쯤은 꼭 있었지라는
생각을.
네, 생각을 합니다.
그렇게 많은 분들이 친구를 그리워하는, 생각나게 하는 그런 캐릭터로 다가가길 바랍니다.
네.